집을 봅니다. 가치를 봅니다. 안녕하세요. 집잘보는 하우스봄 티비의 봉소장입니다. 구리갈매 한라 비발디에서 인기 많은 타입이 어떤 타입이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저희가 흔히 포베이들이 조금 인기가 많다 보니까 팔십사 에이 타입이나 D타입을 말씀드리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A타입이 총 세대 천칠십오 세대 중에 백오십사 세대, D타입이 백오십육 세대밖에 없다 보니까 좀 귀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임장 오시기 전에 인기 많은 팔십사 에이 타입 구경하시라고 영상 찍어봤습니다. 궁금하시다면 함께 보시죠. 고고! 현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에 신발장이 이렇게 있죠. 한쪽은 거울장이 있고 밑에가 띄어져 있어서 신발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양쪽 다 신발장이고요. 이 집은 이제 그레이 톤으로 중문이 되어 있는 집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이기도 하고 중문이 되어 있는 집인데요. 이렇게 그냥 심플한 중문이 예쁘게 되어 있고요. 포베이 구조고요. 기본적으로 포베이 이제 뭐 거실, 안방, 부엌, 뭐 세탁실, 뭐 이제 싱크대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둘러보시고요. 어, 거실 이렇게 보실게요. 거실 그냥 너무 반듯하게 되어 있고요. 지금 샘플 영상 찍은 집은 저희가 가운데 동에 있는 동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동이 좀 보이는데 동간 간격이 좀 넓고요. 가운데 이제 놀이터가 아래쪽에 이렇게 보이죠. 예, 그렇게 되어 있는 구조의, 예, view의 집입니다. 음, A타입이고요. 저기 뭐 오른쪽에 보이는 하얀색 이렇게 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 장은 어, 집주인분이 하신 거예요. 원래 기본은 없습니다. 기본은 없이 뚫려 있고요. 그냥 여기 심플하게 이렇게 부엌만 되어 있는데 수납을 조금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집주인분이 새로 짜신 거고, 이렇게 주방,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장 이렇게 있고 위아래 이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인데 이 집은 여기 뭐 수납할 수 있는 걸 좀 넣어 놓으셨어요. 이게 나중에 이제 빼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다 충분히 넣으시고, 예, 탄성 코트도 기본적으로 해놓은 집입니다. 어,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안방은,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비발디가 원래 실외기실 문이 없잖아요. 예, 기본은 원래 없습니다. 근데 없는데 이 집은 이제 심, 어, 실외기 문을 이렇게 해 놓으셔서 창고처럼 쓰실 수도 있고 실외기를 이렇게 안전하게 조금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 A타입 비발디는 원래 요, 요 문이 없죠. 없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을 달아 놓으시기도 하시고 뭐 자바라 같은 걸로 이렇게 닫아 놓으시기도 하시죠. 어, 에어컨 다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A타입이 인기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여기 화장실이고, 화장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안방 화장실인데 이제 샤워 부스가 있는 화장실이고요. 이, 이 드레스룸이 진짜 그냥 제가 문을 그냥 열어놓은 상태로 찍다 보니까 잘 극대화하지 안 보일 수 있는데 방 하나의 크기예요. 창도 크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대피 공간이 있어서 창고처럼 쓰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수납장을 넣어 놓으셨고요. 이렇게 또 뻥 뚫려 있는데 제가 문 한번 닫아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네, 이렇게 닫으면 아예 감쪽 같 죠? 예, 그래서 수납 공간이 되게 널널하고요. 여기 이제 화장대입니다. 화장대도 옆에 사이드 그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팔십사 A 타입, 어, 웅장하게 <laughs> 있는 드레스룸이 크게 들어가 있는 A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같은 방향으로 이제 방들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 옆에 여기가 수납 공간이 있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셔가지고 제가 일부러 열어봤어요. 여기 이제 화장지나 뭐 위생용품 같은 것들 수건 이렇게 많이들 넣어 놓으시고요. 어, 공용 화장실에 욕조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런 톤으로 되어 있고요. 비발디 그냥 기본적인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방들 보실 건데요. 작은 방들도 이렇게 매립배관 오른쪽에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비발디는 양쪽 작은 방들에 원래 수납 공간이 없는데 여기는 이제 비밀에 숨어져 있는 공간을 터가지고 이제 수납장을 넣어 놓으셨는데 기본은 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작은 방, 여기도 비발디 수납 공간 없는데 옆에 오른쪽에 제가 장이 있는데 일부러 그냥 안 찍었어요. 그래서 일본은 둘 다 수납장이 없다, 기본은. 예, 그리고 이제 비발디 거실 이렇게 보시면서 예, 영상은 촬영해 보았습니다. 어, 비발디 삼십사 평 A타입, 팔십사 A타입 구경하셨고요. 어, 귀한 타입이기도 하고 많이들 좋아하시는 타입이기도 해서 가격 좋은 매물 있을 때 오셔서 한번 임장하시고 영상 보시고 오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시겠죠. 구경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여기 갈매 비발디 봄부동산 전화 주시고요. 친절하게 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